많은 사람들이 가족이 아플 때 혹은 자녀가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를 하면 상황이 좋아지고 병이 낫거나 시험 성적이 오를 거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만으로 병이 낫거나 시험 점수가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과연 왜 하는 걸까요? 기도는 결과를 바꾸는 도구가 아니라 나 자신을 다스리는 도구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불안과 초조함에서 벗어나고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지면 상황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불필요한 걱정이나 공포에서 자유로워집니다. 가령 가족이 병으로 힘들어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걱정과 불안을 느낍니다. 하지만 기도를 통해 마음을 정리하면 그 걱정이 나를 압도하지 못하게 됩니다. 같은 상황 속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고 필요한 행동과 결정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입시를 앞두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수와 결과에 집착하다 보면 부모나 자녀 모두 불안과 초조에 휘둘리게 됩니다. 이때 기도는 마음을 가다듬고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최선을 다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기도는 결과를 바꾸지는 못하지만 마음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는 힘을 줍니다. 기도를 꾸준히 하는 사람은 마음의 안정을 통해 일상 속 작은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소한 걱정, 헛된 욕심, 비교와 질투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이는 곧 삶을 더 평화롭게, 더 집중된 상태로 살아가는 방법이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흔히 외부 사건에 의해 요동칩니다. 병, 시험, 인간관계, 직장, 경제적 문제 등 수많은 요인이 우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하지만 기도는 그 흔들림 속에서도 마음의 중심을 잡도록 돕습니다. 마치 강물이 바람에 흔들려도 물 깊은 곳은 고요한 것처럼 말이죠. 기도는 또한 자기 성찰과 내면 성장의 도구가 됩니다. 기도를 하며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진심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욕심과 집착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있지는 않은지, 마음의 평화를 위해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마음이 점점 정화되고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이 자리 잡습니다. 때로는 기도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왜 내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까? 기도에도 변화가 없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기도의 목적이 결과가 아니라 마음의 변화에 있다는 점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마음의 중심을 잡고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는 나 자신과의 대화이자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결과를 통제하려는 마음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다스리며 중심을 잡는 연습입니다. 이런 마음의 연습은 삶 전체에 큰 영향을 줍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의 결과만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기도의 진정한 힘은 내 마음을 안정시키고 흔들리지 않게 하는 데 있습니다.
가족이 아플 때, 자녀가 시험을 볼 때, 마음이 불안해질 때, 기도는 내 마음을 다스리는 도구가 됩니다. 마음을 다스리면 불필요한 걱정과 욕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는 곧 더 나은 결정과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결과는 통제할 수 없어도 마음과 태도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바로 그 통제를 돕는 수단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앉아서 손을 모으는 행위가 아닙니다. 내 마음을 바라보고 내 감정을 인정하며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을 다잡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심리적 평화와 내적 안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 마음이 차분해지면 우리는 현실을 더 명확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불안에 휩싸여 선택을 흐리는 일이 줄어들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마음 상태가 됩니다. 가족을 돌보는 데 있어서도, 자녀의 입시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도 마음의 안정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기도는 또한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훈련입니다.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내 마음을 맡기며 상황 속에서 중심을 잡는 연습이 됩니다. 이 연습은 작은 일상 속에서도 반복되며 결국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기도는 결과를 바꾸지 못할 수 있지만 우리 마음을 바꾸고 삶을 안정시키며 흔들리지 않게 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가족의 병, 자녀의 시험, 삶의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를 통해 마음을 다잡고 평화와 중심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정리하며 기도해 보세요. 기도는 세상을 바꾸지 못할지 몰라도 내 마음을 바꾸고 내 삶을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그 마음의 변화가 결국 나와 주변을 더 평화롭게 만드는 시작이 됩니다.